오, 너무 무서워. 어, 너무 신기해. 와, 소리도 막 나고.
그래. 너무 놀라운 거야.
와.
이걸 만들어 놨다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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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이 도시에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가 있다니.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비행기랑 같이 겹치겠어. 오, 비행기랑 같이 타는 거냐? 어, 어,
아니, 아니. 그래갖고 이렇게 사무실로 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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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또. 응.
이게 지금 대표님이 뭐 작, 자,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내려가는, 그냥 저절로?
아니, 저는 그냥 그것만 끌어온 거예요. 끌어온 거고, 음, 이렇게.
어. 그리고 얘가 다 알아서 이렇게 구경시켜주는 거야?
예, 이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어, 어.
순서대로. 이, 이거, 이거를 위해서 만들었나 봐.
와, 어.
그렇게.
어머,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이거 하나만 돼도 관광이야.
오, 오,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바닷가야. 아, 바닷속이야.
예, 사 분짜리, 사 분짜리.
어머, 어머, 어머. 와, 하늘로, 하늘로 올라가 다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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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우리 가족이랑 해야 되겠다. 어머, 하늘이야, 이제. 신기하다. 오, 오,
와, 너무 멋있다.
와.
드레스 입고. 으,
어, 진짜 멋있다. <laughs> 이거 드레스랑 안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
멋있다, 이거.